대박아, 이리 와봐. 대박아, 대박아, 이거 웃겨. 이거 한번 써봐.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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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겠다. 아, 잠깐만 써. 아, 대박이 한번 써봐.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 벗어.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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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대박아, 이건 너 거 아니야? 야, 야, 이렇게 펴주는 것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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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박아, 보여? 잠깐만. 달봉이 구경하냐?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응? 달봉아. 이렇게. 대박 신기해? 대박아. 대박일 거 아닌데. 우리 누루는 어디 갔지? 누루! 호떡이! 호떡아! 호떡아! 누루. 호떡아! 온다, 온다, 온다. 호떡아! 이리 와. 호떡 이리 와. 호떡아. 호떡이 집이다. 호떡이 집, 호떡이 집. 호떡아. 달봉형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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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눈 좀 봐. 호떡아, 얼굴 좀 봐봐. 우리 호떡이 코가 이렇게 생겼어. 문 열렸네. 여기 봐라. 호떡아, 여기 봐라. 문 열렸네. 여기 들어가. 이게 염화나트륨 클린 멸균 생리식염수. 약국에서 받아온 거. 대박아. 대박아. 대박씨는 아닌데. 대박이 나와. 누루 들어가야 되는데. 대박아. 달봉이랑 호떡이 들어가야 돼. 대박이 나와.
뭐해? 뭐해? 하지마, 하지마. 대박이 하지마, 하지마. 너희들은 포위됐다. 야, 야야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놀린지들 그냥. 이거 소리가 칵 날 건데. 놀라지 말어. 뭐냐? 엄마, 엄마 나오려고. 안 돼. 화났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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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깜짝아. 야, 야, 엄마, 애기, 엄마, 야, 야.